필름통입니다. 오늘도 한 시간 달리기로 나왔습니다. 키로수 단위로 해갖고 뛰는 것보다는 시간을 한 시간 딱 정해서 뛰는 게 더 재밌습니다. 속도에 별로 구애받지 않고 진짜 건강을 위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다섯 시 반쯤 돼가 나왔는데, 예, 해질녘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예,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 좋습니다. 참 예전에는 오 킬로미터 뛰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오 킬로미터부터 이제 호흡이 조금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곧 강정보에서 칠곡까지 한번 이번 주나 다음 주 주말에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. 예, 그렇게 연습은 아닌데 계속 일상에서 한 시간 러닝, 야외 한 시간 러닝, 이렇게 계속 진행했었습니다. 오늘 정확히 한 시간 한 십일 킬로미터 예, 뛰었습니다. 오늘 오후 저녁에 나와서 선선하니 해질녘도 보고 참 좋았습니다. 오늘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.